같이 걸어가기, 혼자 뛰어가지 않기, 조심스레 주위를 살피며 주를 따라 걸어가기.
엄마와 함께 듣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첨벙첨벙 이야기샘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야기 전도사 아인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나쁜 행동을 할 때가 있나요? 그럴 때 우리 친구들은 뭐라고 말하나요? 그 친구들에게 그렇게 하는 것은 옳지 않아 라고 이야기를 하나요? 그런 이야기를 해도 친구들이 듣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오늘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 앞에서 큰 죄를 저지르고 고치지도 않고 점점 더 나쁜 행동만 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들으셨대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오늘도 기도하며 하나님 나라로 여행을 떠나요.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도 두 귀와 마음의 문을 열어 예수님을 만나기 원해요. 축복해 주세요. 소돔을 위해 기도하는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사람의 모습으로 마므레 상수리 나무 곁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아브라함은 한창 더워서 뜨거운 대낮에 장막문 앞에 앉아 있었지요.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보니 세 사람이 자기 맞은편에 서 있었어요. 이 세 사람은 하나님과 두 천사였어요. 아브라함은 달려갔어요. 그리고 그들 앞에서 절하며 맞이하였지요.
안녕하세요. 어디를 가시나요? 저를 좋게 보신다면 이 종을 그냥 지나가지 마세요. 물을 좀 가져오라 할 테니 발을 씻으시고 이 나무 아래에서 쉬십시오. 세 분께 잡수실 음식도 준비하여 제가 가져오겠습니다. 이렇게 저에게 오셨으니 좀 잡수시고 기분을 상쾌하게 한 뒤 떠나세요.
좋습니다. 거절하지 않겠습니다. 신이 난 아브라함은 손님을 대접하기 위해 집으로 달려갔어요.
자자, 손님들이 오셨으니 사라, 당신은 고운 밀가루 세 스아를 가지고 반죽을 해서 빵을 좀 만들어요.
아브라함은 다시 또 달렸어요. 바로 송아지를 잡으러요.
자, 여기 기름진 좋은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았으니 너는 어서 이것을 가지고 맛있는 요리를 준비하거라. 예예, 그러지요.
그렇게 아브라함은 송아지 요리와 치즈 등 음식들을 세 사람들 앞에 차려놨어요.
정성껏 준비하였으니 어서 드셔보세요.
그리곤 아브라함은 곁에 서서 세 사람이 필요한 것을 말하면 가져다 주었어요. 세 사람은 아브라함에게 말했어요. 당신의 부인인 사라는 어디에 있습니까?
사라는 장막 안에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년 이때에 내가 다시 너를 찾아오겠다. 그때 너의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그때야 아브라함은 자신에게 말하는 사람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사라는 아브라함이 서 있는 곳 뒤편 장막 안에서 이 모든 이야기를 듣고 있었지요. 내가 나이가 많아 할머니가 되었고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이 되었는데 나에게 그런 기쁜 일이 있으려고. <laughs> 사라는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그러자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어찌하여 사라가 웃는 것이냐? 늙었는데 어떻게 아이를 낳느냐고 생각하는 것이냐? 나 여호와가 하지 못하는 일이 있느냐? 다음 해 이때에 내가 다시 너를 찾아오겠다. 그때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사라는 너무 놀라고 두려워서 거짓말을 했어요. 아닙니다. 저는 웃지 않았습니다. 아니다. 너는 웃었다. 세 사람의 모습을 한 하나님과 두 천사는 이제 그곳을 떠나기 위해 일어났어요. 그리고 소돔이 내려다 보이는 곳으로 가셨어요. 아브라함은 배웅하기 위해 함께 걸어갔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 내가 앞으로 하려는 일을 어떻게 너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아, 너는 반드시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룰 것이며 땅 위에 있는 나라마다 너로 인해 복을 받을 것이다. 내가 너를 선택하여 함께하는 것은 너와 너의 자녀 그리고 너의 자손들을 가르쳐 나의 길을 잘 따르게 하기 위함이다. 이 모든 약속을 나 여호와가 꼭 지킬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곤 소돔을 바라보셨어요.
저기 저 소돔을 보아라. 소돔과 고모라에서 들려오는 저 울부짖는 소리가 들리느냐? 그 소리가 너무 커서 이제 그곳으로 내려가 내가 들은 소리대로 소돔과 고모라가 악한지 알아볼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끝나자마자 두 천사는 소돔으로 향하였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 곁에 계셨지요. 아브라함은 겸손히 하나님께 다가가 여쭈었어요.
하나님, 저 사람들 중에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의로운 사람들이 있을 텐데 악인들과 함께 멸하실 것인가요? 그 성에 의인이 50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래도 그 성을 멸망시키실 건가요? 하나님, 의인들을 살려주세요.
소돔 땅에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살고 있었어요. 아브라함은 조카 롯과 소돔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께 간구했어요. 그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말을 들어주셨어요. 아브라함아, 소돔에 의인 50명이 있다면 내가 그 50으로 인해 소돔을 용서하겠다. 아브라함은 다시 여쭈었어요.
하나님, 먼지와 티끌 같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만약 의인 50명에서 5명이 모자란다면 소돔을 멸하실 건가요?
소돔에 의인 45명이 있다면 그들로 인해 소돔을 용서하겠다.
하나님, 의인 40명이 있다면요?
40명이 있다면 그들로 인해 용서하겠다.
하나님, 화내지 말고 들어주세요. 저 성에 의인이 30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30명으로 인해 용서하겠다.
하나님, 감히 다시 말씀드려요. 만약 그곳에서 의인 20명을 찾게 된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의인 20명으로 인해 소돔을 용서하겠다. 아브라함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나님께 힘을 내어 여쭈었어요.
하나님, 진짜 진짜 화내지 마세요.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려요. 만약 의인 10명을 찾으신다면요? 저 성에 의인 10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의인이 10명만 있다고 하여도 내가 소돔을 멸하지 않겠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대화를 마치시고 그곳을 떠나셨어요. 소돔을 위해 최선을 다해 간구했던 아브라함도 자신이 사는 곳으로 돌아갔답니다.
소돔을 위해 기도하는 아브라함 이야기 잘 들었나요? 아브라함이 왜 소돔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했을까요? 소돔을 위해 아브라함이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갔을까요? 여러 번이나 소돔을 위해 간구하는 아브라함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나요? 소돔과 고모라를 위한 아브라함의 기도, 그 기도가 어떤 놀라운 일을 만들게 될까요? 엄마와 함께 듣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첨벙첨벙 이야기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린이를 사랑합니다. 하나님 나라 꿈속에서 만나요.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